출연해가지고 예전에는 이제 심지어는 방송사별로 이게 뭔가 경쟁력, 뭐 차별점 이런 것들을 많이 연구할 수 있었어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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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이천오 년 전으로 그때부터 방송사에 그 비데가 설치되기 시작했습니다.
예. 예. 아, 그런 걸 또 기억을 하시는군요.
예, 비데. 비데인데, 그렇죠.
그때 이제 비데 초창기.
일 차원적 비데가 케이비에스에 있었는데, 그건 딱 틀면은, 가만히 놔두면 딱 틀면 천장에 닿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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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그래요?
얼마나 수압이 센지. 예, 그래서 정말 알고 계시네. 예, 아시죠?
<laughs>
이게 이제 야만적인 비데였어요. 일 차원적인 비데.
아, 틀면 그냥 이렇게 수직으로 물이 나와요?
어, 천장에 닿는다니까?
<laughs>
얼마나 그 물살이 센지. 예.
요즘엔 기능이 다양한데 그때는 한, 오로지 한 기능, 천장으로 쏜다.
네. 그러다가 그 일 차원적 비데가 한 몇 년 뒤에는 오 차원적 비데로 급격하게 업그레이드가 됩니다.
네. 아, 그렇지. 예, 예. 기술 개발이 빨라졌죠.
심지어는 다른 방송사에는 없는 쾌변 기능까지 있었어요.
예. 아.